안녕하십니까. 박성TV 박성입니다. 구독과 알람, 좋아요 부탁합니다. 오늘은 정형파 교류의 벡터 표시법에 대해서 강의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벡터 표시법이 무엇이냐부터 우리를 좀 알고자 하는데요. 스칼라, 벡터 표시법이 있고 벡터 표시법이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6 플러스 8은 14예요. 누구나 다 아시겠죠? 근데 벡터 표시법은 그게 아니고 6 플러스 8은 14가 아니에요, 이게. 그러면 무엇이냐? 벡터는 우리 스칼라는 우리가 일상 쓰는 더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근데 벡터 표시라는 것은 방향, 크기와 방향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벡터 표시법은 크기와 방향이 있다. 크기와 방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걸 설명드리자면은 어떻게 표시하냐면 6 플러스 J의 8, 이 허수를 도입해서 표시하는 거 보고 벡터 표시법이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까요? 이 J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허수인데, 허수, 우리 수는 실수와 허수로 구분되어 있는데 이게 허수예요. 허수 표시는 원래 I예요. 이게 허수. 그런데 교류 전기에서는 전류를 I로 표시하기 때문에 J로 표시하는 겁니다. 이렇게. 원래 이게 허수예요. 근데 J로 표시한다 이 말이죠. J 자승 나온 김에 말씀드리겠습니다. I의 3승, I의 4승까지는 우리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I는 루트 마이너스 1을 표시합니다. I 자승은 마이너스 1이에요. I의 3승은 마이너스 I예요. I 4승은 1입니다. 요것은 꼭 알아두시고 이렇게 근데 이건 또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가 지금부터는 이 삼각함수를 조금 이제 아셔야 됩니다. 수학에서 나온 삼각함수인데 뭐 깊은 삼각함수가 아니고 이 간단간단한 삼각함수예요. 우리가 삼각형이 있는데 6 플러스 8은 14. 이 스칼라 표시에서는 이걸 한 7, 6 플러스 8, 여기서 또 이렇게 8 1이 표시할 수 있겠죠? 일직선으로. 그러면 14가 나오죠? 요것은 글이 되는 게 아니고 1이 되는 겁니다. 6으로 왔어요. 수평으로. J8은 수직으로 8까지 올라가는 이렇게. 여기에 6, 요것은 J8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벡터는 크기와 방향이 있다고 그랬어요. J8은 이 플러스 방향으로 8이라는 크기를 갖는 거예요. 만약 얘가 6 마이너스 J8 있다고 하면은 요것은 마이너스 방향으로 8만큼 내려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J8. 요 뜻인데요. 그러면 이게 무엇이냐 하면은 여기서 이 대각선을 싹 이어보죠. 그러면 직각이에요. 이 스칼라 표시에서는 6 플러스 8은 14인데 벡터 표시법에서는 이렇게 표시한다겠어요. 그러면 여기 크기는 14인데 여기 크기는 얼마냐? 이 크기인데 이게 얼마냐? 우리가 삼각형 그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러분들 중학교 때 배우신 겁니다. 이게 A, B, C 있다면은 C의 자승은 A의 자승 플러스 B의 자승 이렇습니다. 이건 피타고라스의 정의예요. C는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해볼까요? 이 크기를 X라고 하면은 X 자승은 6의 자승 플러스 8이에요. 8의 자승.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X 자승은 6, 6은 36.
플러스 8, 8이 64, 100입니다. X자승은 100. 지금 X자승을 알아야 되는 것이 아니고 X를 알아야 되니까, 그러므로 X는 루트를 씌우면은 100. 이걸 풀으면 다시 10입니다. 이렇게. 이 크기가 10이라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크기가 10, 6, 8, 10. 우리가 요걸 필히 이제 암기해야 할 사항인데, 만약에 3, 4, 아주 거의 공식화됐어요. 이것은 우리가 기능사라든지 전기산업기사라든지 등등을 시험 볼 때는 이 거의 이런 식으로 나오네. 무슨 얘기냐? 여기 크기가 6이고 8일 때는 반드시 10이에요. 6, 8, 10 암기하면 됩니다. 그리고 아주 고정되어 있어요. 나오는 문제가. 여기가 3이고 4고 할 때는 여기는 5입니다. 3, 4, 5. 암기하기 쉽죠? 3, 4, 5. 6, 8, 10. 두 개는 암기를 하세요. 거의 이와 이렇게 나오니까. 그러니까 3, 4, 5, 6, 8, 10. 6, 8장 하면 더 암기하기 쉬워요. 요건 이렇게 요 내용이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오면은 또 밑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걸 그으면은 여기도 똑같은 10이 나옵니다. 6, 8, 10. 만약에 요거 3이고 요거 4라면은 3, 4 크기가 5가 되겠죠. 이러한 문제를 주어지고서 이 크기를 구하라 하는 문제가 많이 나와요. 이 크기를 구하라. 이렇게. 자, 그러면 정형파 교류 벡터 표시법이라는 것은 벡터, 이렇게 우리 일반 더하기 빼기가 아니고 이 크기와 방향이 있는 그러한 표시법을 벡터 표시법으로 하는 겁니다. 이것을 마치고 이제 응용을 한번 해볼까요? 삼각형에 대해서 좀 더 아셔야 되는 게 있는데, 전기는 수학의 기초적인 수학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좀 얼마 있어요. 특히 이 삼각함수는 현재 이 삼각함수인데 삼각함수를 알아야 되는데 꼭 우리가 넘어가야 할 그 산이 있습니다. 삼각형이 이 직각삼각형이에요. 그러면 여가 A와 B가 C 있고 세타가 있고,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코사인 세타 요 각도입니다. 요 각도가 코사인은 이렇게 안는 겁니다. 이렇게 안어. 이렇게 포근히 C분의 A라고 하죠. C분의 A. 그 다음에 사인 세타는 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이렇게 사인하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C분의 B. 그 다음에 탄젠트. 탄젠트 세타는 A분의 B라고 그래요. 탄젠트 밑변분의 높이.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도 다 기억나실 거예요. 탄젠트라면 이렇게. 또 뭐를 아셔야 되냐면은 이 A를 구하려면 여기 A를 구하려면 A는 C 코사인 세타입니다. 이거 암기사항이에요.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B를 알기 위해서는 C 사인 세타. 요걸 암기하시면 꼭 필요할 때가 있어요. 삼각형, 삼각함수, 아주 기초적인 삼각함수예요. 이걸 아시고서 그 다음에 요 정도 아시고서 다음에 뭐를 우리가 또 알아야 되냐면은 먼저 시간에 우리가 순시값을 얘기했을 거예요. 순시값. 순간순간에 변하는 값 보고 순식개발을 했어요. 순시값. 표시는 V는 이꼬르 순식값이라고 했어요. 순시값. 순간순간에 변하는 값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인 파형은 사인 파형이에요. 이러한 파형이 나오는데 전기를 만들 때 이런 파형이 나오는 겁니다. 전기를 생산할 때. 그러면 여기서 요 순간, 여기서 요 순간, 이 순간순간의 값이 다 틀립니다. 이렇게. 그걸 계산하는 이 식이에요. VM 보고 최대값이라고 했어요. 최대값. 최대값. 그리고 우리가 실효값을 배웠습니다. 실효값. 실효값 V는 2분의 1 이렇게 배웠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 실효값인데 최대값은 여기 최대값이라고 했어요. 요 최대값. 요 VM은 다시 이제 반대를 거꾸로 해서 V 루트 2입니다. 요 최대값, 여기 오는 값이에요. 요것을 실효값 곱하기 루트 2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수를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에다가 100 루트 2 사인 2파이 FT 플러스 30도라고 해볼까요? 30도. 이러한 순시값이 있는데 자, 이 값에서 우리가 벡터로 표시하는 겁니다. 이제 첫 번째 극형식 표시법이 있어요. 극형식 표시법. 요놈을 극형식 표시법으로 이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럴 때 아주 쉽습니다. 앞에 있는 요 실효값, 요거 100이 실효값이에요. 그리고 우이상 다 생략하고 100, 요 실효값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보면 실효값 30도. 이건 간단하죠. 극형식 표시법으로 맞는 것을 찾아라. 요걸 문제 주고서 찾으라 하면은 요 루트 이 앞에 요 표시하고 요것을 이렇게 옮겨다 놓으면 이게 답이에요. 두 번째, 삼각함수법이 있어요. 삼각함수 표시법. 요 순시값을 삼각함수 표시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이거 알고 이거 알면 이거 알고 서로 서로 이제 연관성이 있는데, 이것은 어떻게 하느냐? V는 100. 이거 그대로 쓰는 거면 이제 100, 100은 아주 공통이에요. 쓰고 코사인 30도 플러스, 이게 플러스니까 사인 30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래 놔두면 안 됩니다. 삼각함수 표시법에서 요대로 놔두면 안 되고 이걸 계산을 해야 돼 이제. 근데 우리가 시험장에 가시면은 공학 계산기로 코사인 30도면 나옵니다. 사인 30도면 나오고. 그런데 사실 우리가 코사인하고 사인은 몇 가지는 암기를 하면 좋죠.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0도, 30도, 60도, 90도 요거 가장 많이 이제 사용하는 거니까 코사인이 있고 사인이 이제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코사인, 여기가 사인. 이것은 암기는 안 되고 잘 안 됩니다. 이게 물론 계산기가 있으니까 되지만 코사인 여가 1이고 여가 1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가 0이고 여가 0이에요. 이렇게. 무슨 얘기냐. 자, 코사인 0도는 1이고 코사인 90도는 0이에요. 사인 0도는 0이고 사인 90도는 1이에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1이고 0이니까 여기서부터 줄어드는 거예요. 0까지 가려면 줄어들어야 되니까 2분의 루트 3, 2분의 1 이렇게 줄어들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0에서 그러니까 커지는 거죠. 적은 것부터 커져요. 2분의 1, 2분의 루트 3 요리 됩니다. 계산기도 필요하겠지만 이 정도는 암기하시면 편리할 때가 많아요. 자, 저기를 보시면서 여기를 한번 보실까요? 100에 코사인 30도 얼마나 하겠습니까? 2분의 루트 3이에요. 2분의 루트 3. 아, 이걸 하나 빼먹은 게 하나 있어요. 아, J 이렇게. 예. 플러스 또 J 사인 30도 2분의 1. 이렇게 하시면, 자, 이제 가로를 풀어야 되겠습니다. 100에 2 나오면은 50 루트 3 플러스 J의 50 이렇게 되죠. 가로를 풀으면. 요게 3번 복소수법이라고 합니다. 복소수법. 자, 한번 보실까요? 이러한 순시값이 있는데 이 순시값을 이 세 가지 형식으로 표시하는 겁니다. 하나는 극형식 표시법, 하나는 삼각함수 표시법, 하나는 복소수법 이렇게 되는데 요 순서입니다. 극형식 표시법은 요거와 요것을 표시하고 요거에 의해서 이제 다시 100을 쓰고 코사인 30도, J 사인 30도 코사입니다. 코사. 그 다음에 요것을 괄호를 풀지 않은 상태에서 코사인 30도와 사인 30도 값을 대입을 해요. 그리고 이 괄호를 풀면 다시 이런 숫자가 나오는데 요거 보고 또 복소수법이라고 그래요. 자, 이렇게 세 가지 법이 있어요. 이 순시값을 표시할 때. 그럼 우리는 앞으로 이것을 보고 이것을 만들 수 있어야 되고, 요것을 보고서 요것을 만들 수 있어야 되고, 반대로 올라가면서 요것을 보고서 이렇게 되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 가장 많이 쓰는 코사인 0도에서부터 30도, 60도, 90도 요 수치를 암기가 잘 안 됩니다. 안 되니까 요렇게 계산기를 아차 놓쳤을 때, 또 공학 계산기를 지참하지 못했을 때는 요것을 그리는 방법을 해놓고서 대입하시면 뭐 어려울 거 없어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정형파 교류의 벡터 표시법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 정형파 교류의 몇 가지 문제를 이제 풀으면 머리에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안착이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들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